공은 여기 있고, 자, 세컨 하는데 세컨이 불편하잖아 지금. 그럼 무조건 안전하게 치는 거야. 오히려 파5 세컨은 안전하게 치고 그 다음에 서드 보면 서드는 넓어지잖아. 질른다고 하면 서드에서 질러야 되는 거야. 그래서 파5 세컨은 되게 조심해야 돼. 괜히 util 잡고 질렀다가 애매하잖아 지금. 7번이나 이런 걸로 똑바로 잘 자신 있는 채. 똑바로 간다 생각하면 제일 자신 있는 채. 자, 이거는 무조건 똑바로 봐야 되는 샷이니까 힘을 많이 줄 필요도 없어. 제일 안전하게. Good shot. 이렇게 치는 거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거지. 질러도 서드에서 질르는 거고. 왜냐면 서드 가면 넓어져. 우리나라는 주로 또 two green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렇게 꼬셔. 드라이브 잘 치고 <laughs> 세컨 치면 잘 죽게. 이거 봐. 여기 지나니까 저쪽 봐봐. 저긴 넓어지잖아, 저기는. 그리고 남은 거리가 140. 안전하게 벙커 왼쪽으로. Good shot. Nice. 아우, 잘 쳤다. 저렇게 쳐놓고 저기서 어프로치해서 다음 샷을 준비하면 되는 거지. 이렇게 운영을 해야 안정적으로 쭉쭉쭉 갈 수 있어요. 죽으면 마탱이 가는 거야. 실수를 안 하려고 해야지. 잘하는 게 아니라. 젠틀한 골프를 구독하시고 편안한 스윙 해보세요.